가수 카더가든입니다. 반갑습니다. 누구냐고? 전 개그맨이에요. 네, 개그맨. 요새는 유튜브 출연 제안 같은 것들도 많이 들어오고 이래가지고 불러주는 대로 저는 다 나가고 있습니다.
은근히 예능감이 있으신 것 같아요.
은근히가 아니죠. 네, 굉장하죠. 이것도 그것 때문에 불렀다고 저는 생각하는데. 네. 저와 음악을 같이 만드는 프로듀서 형의 이제 집 겸 작업실이고요. 아, 오늘은 이제 곡을 의뢰받은 게 있어서 지난번에 저희가 스케치를 한번 했고 그걸 좀 build up 시키는 작업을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. 간주를 만들까 아니면은 바로 2절로 갈까?
짧게 그냥 치고 가는 게 나아.
아니 한마디만 이렇게 가고, 저는 유턴이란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고 싱어송라이터 겸 프로듀서.
김영호고요. 현철 씨랑 623이라는 그 프로듀싱 팀을 같이 하고 있고.
그리고 대도서관 씨로도.
아, 좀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다음부터는 일할 때 그냥 별풍으로 보내주세요.
예, 배칠수 형님처럼.
오히려 요즘에 풍선을 제가 되게 번뜩이는 게 있어요. 정원이는.
전형적인 천재 스타일.
예.
전형적인.
지식이 되게 많은 친구인데 이렇게 넓게 좀 재밌어요. 얘기하다 보면.
많아? 지식이?
스포츠도 많이 하고.
지식 창고라고 봐야죠. 지창. 아리스토텔레스인가요?
네.
누구지? 너 자신을 알라 누구죠?
그거는 소크라테스 아닌가요?
아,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라 그랬.
예. 이런데 지식이 많다고요?
아휴, 여기까지. 한 명은 무조건 계속 소파에 앉아야 돼. 셋이 다 같이 할 일은 없는 거야, 우리는. 각자 할 일이 다 있어가지고 각자 할 일만 해요. 그게 효율적이에요. 저희는 이 로테이션이 잘 이루어집니다.
이렇게?
아, 드릉 드르릉 약간.
드르렁으로?
드르렁.
드르렁.
드르렁으로.
베이스도 뭔가 여기서 같이 뭔가 살짝 액션을 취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.
잠깐 그러면
울 수 있어? 기타로?
일단 찡그려 볼게.
기타 더 크게 쳐도 돼. 그거야.
좋네.
여기는 다시 돌아가는 것, 숨을 쉴 수 없는 것, 그 말하놀라. 그 다음 이제 후렴으로 가면 돼요, 이제.
좋다. 야, 이거 후렴이랑 기가 막히게 붙겠다.
아니 마지막 가사 뭐.
가사는 다시 돌아가는 것, 숨을 쉴 수 없는 것, 그 마라놀라.
와.
난 그래놀라로 들어.
머릿속에 그래놀라가 있었어, 내 머릿속에. 수고들 했어요.
아, 고생했습니다.
내 노래 커버 콘테스트 영상 보고 아, 사람들이 내 노래를 이렇게 커버해주고 올려주는 게 되게 신기하더라고. 뿌듯하기도 하고 어차피 우리 다 같이 만든 노래니까. 그래서 내 음악을 부르는 걸 즐기시는 분들을 만나보는 건 어떨까 생각이 들더라고. 그래서 친구한테 어떤 어플리케이션 하나 설명을 들었단 말이야. 틴더라는 어플리케이션인데 사람을 좀 만날 수가 있는 거지. 이렇게 듀엣을 할 상대를 한번 찾아봅시다.
재밌겠네.
틴더! 틴더 가든! 아, 이게 사진을 찍어야 돼.
찍어줄게.
야야, 너 셀카 찍지 마.
아니 여기를 빼고
너
셀카 안 돼?
찍자.
진짜 못 찍어. 사진은 현철이야.
가자.
오케이. 뮤지션 앉아야지.
서 있을래, 앉을래?
약간 이렇게 좀 장비도 이렇게 살짝 나오게 찍어줘.
자신감 있게 앉아야지. 어때 지금?
오.
아, 눈 감았다. 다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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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 좋아. 오, 프로필 문답.
뭐 이런 게 있냐?
우리 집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건 플레이스테이션 5.
폴리? 아, 폴리가 폴리가 밀렸어.
PS5.
손 주세요. 제발 한 번만 주세요. 선생님 손 주세요. 이거를 뭐 개인 Instagram에 내가 홍보를 해보자.
짧게 영상 만들어서 올려.
영상을 하나 찍어서. 네, 안녕하세요. 카더가든입니다. 요새 공연이 좀 많이 줄어들어서. 안녕하세요, 카더가든입니다. 저와 듀엣을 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고요. 참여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. 폴리야, 어우, 간만에 좀 쉬는 날이네. 어? 야, 뭐 하고 싶니 너? 저희 강아지는 이제 폼피츠라고는 들었는데 한 두 종류 정도 더 섞인 것 같은 믹스견이고요. 파탄견. 왜? 그렇게 하지 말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폴리야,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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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폴리야. 앉기 싫을 수도 있지. 그럴 수 있어. 뭐 먹고 싶거나 뭐 나가고 싶거나 그러면 저한테 얌전히 굴고, 전형적인 쇼윈도라고 할 수 있죠. 폴리야, 뭐 원하는 게 있니? 간식 줄까? 간식 줘? 와, 간식은 또 알아듣는 거. 너는 영악한 놈이야. 앉아. 나의 반려견이라는 친구가 임마, 그렇게 일방적으로 말이야. 네가 하고 싶은 대로만 기다려. 먹어. 뭘 뛰어다니는 거야 집에서. 자, 봐봐라. 먹으면서. 나랑 같이 살기 싫냐? 폴리야, 너 그런 식으로 하면 방송가에 소문나. 그런 식으로 하면 네가 갈 곳은 테나게뿐이야. 오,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좋아요가 많은데 외국인 분들도 많이 나한테 관심이 있으시네. 비율이 거의 9대1이네. 9대1. 남자 9, 여자 1. 문 남성들의 사랑을 받는 나의 인기. 다 남자네, 다 남자. 나는 또 이미 내 마음에 두고 있는 분이 계시지 또. 박우정 씨. 이분이 뭔가 제 노래를 잘 부르시는 것 같아가지고. 네, 안녕하세요. 긴장 푸세요. 저와 함께 듀엣 해주시겠어요? 너무 영광인데요.
그대 잠든 나를 깨워줘.
폴리야, 산책할까?
야, 같이 가, 인마! 아니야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산책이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. 콜리야, 산책을 막 주인하고 같이 교감을 해야지. 일방적으로 말이야. 근데 저 이거 한 분 정도 더 이렇게 매칭 해봐도 돼요? 제가 지금 부스트가 한 개 있거든요. 부스트 한 개 써보겠습니다. 부스트를 하니까 확실히 좋아요가 더 많이 오고, 그 중에 저는 이분 틴나는 듀엣 해시태그도 달아주셨고, 모든 악기를 좋아하지만 기타를 제일 좋아합니다. 오, 좋아요를 눌러봤습니다. 매치가 됐어요. 이 무슨 대결창처럼 갑자기 뜨네. 이분 노래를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니, 이거 신청해 주셔서 감사해요.
아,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.
그래서 저희가 듀엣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우리 노래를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? 실례 한번 하겠습니다. 부탁드려보겠습니다.
그 카더가든님의 부시웨이크를 불러보겠습니다.
아, 제 노래를요? 아, 감사합니다.
그래 그때 난 생각 없이 지금 그때 그 생각이 나. And we fly I to the moon.
목소리 진짜 멋지시네. 그러면은 저희 조만간에 만나가지고 노래 같이 한 곡 멋들어지게 한번 해봅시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언제 오시는 거야? 오늘 날씨 추운데.
이렇게 처음 만나는 사람이랑 듀엣 해본 적 있으세요?
뭐 솔직히 말씀드려야 되나요?
네, 솔직하게.
있죠, 옛날에. 그냥 노래방 가서. 아, 그건 듀엣 아닌가요? 잊을 수 없는 메모리. 네. 괜히 긴장이 되네. 이 긴장감, 설레임. 안녕하세요. 아,
아니요, 아니요.
안녕하세요. 아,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앉으세요, 앉으세요. 너무 스타를 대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또 너무 긴장되잖아요.
아, 스타셔서.
장난입니다.
<laughs> 아, 아닙니다.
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.
진짜 너무 팬이라서 저희 어머니가 진짜 엄청 팬이셔서
예, 아, 감사합니다. 어머니가 엄마한테 좀 자랑했어요?
엄마한테 자랑했죠. 엄마가 가문의 영광이라고.
엄마니 뭐래요? <laughs> 모르시죠? 어이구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야, 어우, 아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영광입니다.
앉으세요, 앉으세요. 여기는 우리 정훈 씨.
안녕하세요. 아, 네.
오늘 이렇게,
마스크 벗어도.
어이구, 잘생긴 분이 또 오셨네.
야, 잘생기셨네. 잘생기셨어. 두 분하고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은 제 노래 두 개를 꼽아봤어요. 우정 씨가 말씀해주신 대로 가면은 어떻게 가게 한번 들려주세요.
네네. 그래서 블루를 엄두가 안 났었거든.
아,
높아서. 근데 이번에 꼭 만나보고 싶어가지고 무려 5키를 낮춰서.
네. 이렇게, 그렇지, 이렇게 들어가야 돼. 맞아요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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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좀 드라마틱하죠?
왔다, 왔어.
맞아요.
1, 2, 3, 4.
그래서 하루를 Hear me.
제가 이렇게 대신 화음 넣고. Thank you. 느껴졌어요 방금? 하모니?
아, 소름 돋았습니다.
오케이. <clears throat> 시작합니다. 시작. 출발. 출발. 안녕하세요. 잘 들리시죠? 아까 제가 공지 드린 대로 라이브를 하게 됐는데요. 제가 얼마 전에 제 SNS에 공지 드렸던 날 찾아봐 틴더에서를 제가 공지를 올린 적이 있었는데, 먼저 그 두 분을 소개하기 전에 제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 마더 먼저 들려드릴게요. 1, 2, 1, 2, 3, 4.
Mother, where you going? 식탁은 어제 그대로인데. Oh, mother, 이게 바로 TV에서 본 전쟁인가요? 눈을 감은 채 또 울어봤지만 Ain't I new? Where did you go? 새벽은 길고 또 빛이 없는데 Ain't I Where did you go? Mother, 인생이란 왠지 열어보기 두려워 만져요. 문을 닫은 채 또 울어봤지만 And I don't know where did you go? 새벽은 길고 또 빛이 없는데 And I don't know where did you go? 1, 2, 3, 4.
댓글에 화면 깨지니 잘생겨 보인다는 그런 의견이 있네요. <laughs> 화면이 깨져도 카더가든의 머리는 크네요. <laughs>
Mother, where you going? 식탁은